반갑습니다. 2024년 6월 25일입니다. 현재 시간 7시 33분이고요. 자, HLB 관련해서 지금 긴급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보시면요, 장 끝나고 전환사채 발행 결정이 됐습니다. 일단 지금 금액이 얼마냐? 이거를 지금 330억이다. 예, 그래서 뭐 이 큰 회사가 시총이 그래도 14조까지 갔던 회사가 330억이 없어서 무슨 전환사채를 발행을 하냐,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데요. 자, 지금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셔야 될 부분이 뭐냐면, 이 전환사채라는 게 뭐냐면 말 그대로 투자입니다. 투자. 회사는 330억을 받아가지고 그걸 가지고 여러 가지 이제 돈의 쓰임새가 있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들 이거를 잘 생각하셔야 돼요. HLB가 16년, 17년 동안 이 FDA 하나 가지고 이때까지 회사를 끌어오면서, 그리고 FDA 신청을 하면서 얼마나 많은 천문학적인 돈이 들어갔겠습니까? 여러분들 생각하실 때 무슨 제약회사가 이런 약 하나 만들어서 FDA 갖다 준다고 이거 약 좀 확인을 해달라 한다고 FDA가 합니까? 안 합니다. 모든 게 돈이에요. 신청하는 순간부터 해가지고 그 전에 빌드업까지 전부 다 돈이 들어갑니다. 당연히 회사에서는요, 여러분들 돈이 필요를 해요. 저는 오히려 이래 생각합니다. 아, 정말 최소한의 필요 자금만 했구나. 저는 오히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게 왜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요. 자, 어떤 분들은 그렇게 이야기를 하세요. 아니, 330억이 없어서 또 전환사채를 신청을 하는 거야? 정말 개잡주 아니냐 이래 말씀을 드리는데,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진양곤 회장의 마지막 승부수 같아요. 어떻게 보면 지금 투자하는 게 전환사채권을 발행을 받는 이분들 밑에 보면 특수관계인들이 몇 분이 계시던데요. 이분들은 어떻게 보면 마지막으로 정말 투자를 하는 데 있어 가지고 완전히 마지막에 지금 굉장히 좋은 하나의 골드를 잡았다고 보셔야 되는 거예요. 이게 만약에 안 될 것 같았으면 굳이 이런 식으로 330억을 하겠습니까? 정말 대도 아니게, 만약에 진양곤 회장을 욕하는 사람들은 한번 보십시오. 이분이 만약에 주가로 장난을 치는 것 같다 그러면 330억이 아니라 10배를 갖다가 할 수도 있는 거예요. 하지만 정말 지금 현재 경영상 목적 달성을 위해, 예, 경영상 목적 달성을 위해 이사회에서 선정을 했다. 이거는 지금 벌써 다 이야기가 된 겁니다. 이분이 70억 맞죠? 10배, 1000만, 100만, 1000만, 50. 이분이 100억, 이분이 75억, 이분이 85억.
다 이야기가 된 거고, 이분들은 지금 여러분들께서 2027년도, 2025년도 이때부터 조기상환이 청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하고는 전혀 관련이 없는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이제 HLB가 한번 우리가 낙방을 했지 않습니까? 1차 낙방했잖아요. FDA. 이제 2차 가는 겁니다. 자, 이 전환사채를 발행을 받는다, 3호로 받는다, 이 자체는 말 그대로 진양곤 회장의 가장 강력한 승부수다. 자기는 된다고 보는 거죠. 어떻게? 클래스 1. 클래스 2가 나온다고 해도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1이 나오면 완전히 적극 매수, 2가 나오면 약간 숨죽였다가 바닥에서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HLB가 비록 지금 전환사채가 나왔다고 많이들 뭐 말들이 많으신데, 전환사채는요 여러분들 삼성전자도 발행할 수 있고요. 2010년도에는 LG전자도 유상증자 3자 배정 돈이 필요로 해서 실제로 발행을 하고 했었습니다. 대기업도 발행을 했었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너무 주안점을 두지 말라는 거예요. 와, 이거 전환사채 발행했으니 개잡주 아니냐 막 이런 개똥 같은 생각을 역 같은 생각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반대로 생각을 하세요. 330억을 발행을 했다. 그럼 왜 발행을 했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아까도 말씀드렸죠. 16년 동안 한 우물만 팠습니다. 돈도 안 되고 남들이 손가락질하는 바이오를 이분이 16년 동안 한 우물만 팠으니 당연히 자금적인 부분에서는 굉장히 소프트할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 이 FDA에 들어가는 이 자체, 지금 7월 2일날 미팅하지 않습니까? 이거 자체도 돈입니다. 이거 자체도 돈이고, 만나서 미팅하는 거, 설명 듣고 여러 가지 뭐 서로 커뮤니케이션, 이 모든 거 하나하나가 다 돈입니다. 그리고 아닌 말로 클래스 1 나와서 상품화가 나오면 그 다음에 또 돈이에요. 유통 물량 만들어야 되겠죠. 인원 뽑아야 되겠죠. 미국 지사에 다 또 이렇게 돌아가게끔 해놔야 되겠죠. 그래서 이 330억이라는 돈에 대해서 너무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너무 안 담아 두셔도 된다는 거. 자, 이것만 딱 생각합시다. 양곤이 형님이 자기가 고점일 때 팔았습니까? 안 팔았습니까? 이 질문에 대답을 한번 해주세요. 양곤이 형님이 팔았습니까? 안 팔았습니까? 자, 진양곤 회장이 바보입니까? 고점에 못 팔게 바보입니까? 자, 이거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 답을 갖다가 제대로 하실 수 있는 분이라면 진양곤 회장을 까세요.
저는 여태까지 무수한 CEO들을 봤어요. 자기 회사 고점에 팔아먹는 회사들 엄청나게 많이 봤습니다. 여러분들이 투자하는 회사에 전부 다 보면 고점에 팔아먹는 회사들 많이 있어요. 진양곤이라는 사람이 이때까지 고점에 판 적이 있습니까? 자기가 안 될 거라는 거 알면서 비단 이 2024년도만 보고 이야기하는 거 아니에요. 2019년도, 2020년도, 2021년도 전부 다 다 그랬어요. 이 사람 판 적 있어요? 냉정하게 이야기해서. 안티 형님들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판 적 있어요? 없습니다. 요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답장을 갖다가 해줄 수 있는 사람은 제가 100만 원 드릴게요. 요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자기 논리로 정확하게 진양곤 회장이 왜 안 팔았는지, 이거의 이해상충에 대해서 정확하게 논리로 적을 수 있는 사람, 저한테 도전할 수 있는 사람 저 100만 원 드리겠습니다. 자, 요렇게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너 리스크가 없는 회사는 반드시 갑니다. 단지 재료와 시기에 따라서 조금 늦어질 수도 있고 빨라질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는데, HLB가 가지고 있는 이 리보세라니까 우리 그 간암 치료제에 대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만 생각을 하시면 된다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 HLB는요, 지금 현재 ING 현재 진행형입니다. 단지 전환사채가 나왔다고 해서 뭔가가 불편하게 생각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 바보입니다. 바보. 전환사채 발행 안 하는 회사가 어딨노 그러면? 삼성전자도 옛날에 다 했다. LG전자 유상증자도 했고 안 하는 회사가 어딨노? 그러니까 이런 거에 휘둘리시면 여러분들 바보 소리 듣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위너스TV를 믿고 따라오신다면 충분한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요. 무엇보다도 이 한마음방에 꼭 오셔야 됩니다. 이 한마음방에서 여러분들이 정말 한 가족으로 같이 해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오늘 한마음방에 있는 분한테 저희 복숭아도 받았어요. 너무너무 잘 먹었어요. 자, 한마음방에서는 뭘 하느냐? HLB 공동 대응을 해드립니다. 예, 공동 대응을 해드리고 매수 매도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혼자에서 개 틀리지 마시고 010-5757-9542로 LB라고 문자를 꼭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초대를 해서 여러분들한테 대응을 할 수 있게끔 해드릴 테니까 반드시 연락 주시고요. 위너스TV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이 올바른 뉴스, 올바른 정보를 받을 수가 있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